눈 달린 ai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바로 카메라를 통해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요. 그리고 그 인식한 정보를 토대로 사용자랑 대화가 가능한 기능입니다. 자, 이 기능이 바로 지피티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피티는 이제 유료 사용자들에 한해서 사용이 가능한데 이 서비스를 구글에서 내놓은 자, AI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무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지피티를 통해서 카메라나 화면을 공유해서 대화하는 거, 그리고 또 AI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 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PT 앱을 켜고 음성 대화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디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로 화면을 같이 공유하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지피티와 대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 이제부터 나와의 대화는 한국어로 해줘.
슈? 물론이죠. 한국어로 편하게 이야기 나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화면에 보이는 식물이 뭐야?
네, 이 식물은 인도 고무나무로 보이네요. 잎이 두껍고 광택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고무나무는 어떻게 키워야 해?
고무나무는 방금한 간접광을 좋아하고 물은 흙이 마르면 충분히 주는 게 좋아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고 겨울에는 물 주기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이파리는 왜 그래?
잎이 살짝 변색된 것 같아요. 가끔 영양 부족이나 환경 변화로 그럴 수 있습니다. 혹시 물 주기나 햇빛의 변화가 있었나요?
그러면 이 줄기 색깔은 왜 이럴까?
줄기 색깔이 변한 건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어요. 새로 자라는 부분이라면 더 짙거나 연한 색을 띌 수 있습니다. 혹시 다른 이상 증상이 있나요?
아니, 이거 말곤 없어.
그렇다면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식물의 다른 부분들은 건강해 보이네요. 계속 주의 깊게 관찰하시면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피티한테 옷을 한번 보여주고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옷 보여?
네, 옷이 보이네요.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혹시 이 옷의 소재를 알 수 있을까?
소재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화면상으로는 매끄러운 재질로 보입니다. 소재 확인을 위해 옷 안쪽의 태그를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옷 안쪽에 태그가 없어서 그런데 볼 때 어떤 소재에 가장 가까운 것 같아?
화면으로 봤을 때 약간 광택이 있으면서 매끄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폴리에스터나 레이온 같은 합성 섬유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소재는 어떻게 세탁해야 해?
일반적으로 폴리에스터나 레이온 같은 합성 섬유는 찬물에 부드러운 세제로 손세탁하거나 세탁기에 약한 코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다림질은 낮은 온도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이번에는 식재료를 보여주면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거 보여?
네, 화면에 채소와 버섯이 보이네요. 상단에는 숙주나물, 중간에는 새송이버섯, 하단에는 청경채가 있습니다. 이 재료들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재료들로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을까?
이 재료들로 간단하고 맛있는 볶음 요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새송이버섯과 청경채, 숙주나물을 함께 볶아서 간장과 마늘로 간을 맞추면 훌륭한 반찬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재료들의 효능을 알 수 있을까?
네, 물론입니다. 새송이버섯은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고 면역력 강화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청경채는 비타민 C와 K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 카메라를 활용하는 것 외에도 여기 옆에 점 세 개 버튼을 눌러보시면 화면 공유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화면 공유를 통해서 시작하기를 눌러보면, 자, 이제 내가 보는 이 스마트폰의 화면을 같이 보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건데요. 혹시 지금 화면이 어떤 걸 보여주는 것 같아?
지금 보이는 화면은 유튜브 채널 페이지 같아요. 채널 이름과 구독자 수, 동영상 썸네일 등이 보이는 것 같네요. 혹시 채널 관리에 대해 궁금하신 부분이 있나요?
아니, 이 채널에 대해서 궁금해. 이 채널 이름이 뭐야?
이 채널 이름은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어떤 채널이야?
이 채널은 주로 디지털 관련 컨텐츠를 다루는 채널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공유하면서 대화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피티랑 음성 대화를 할 때는요, 오른쪽 상단에 아이콘을 눌러서 음성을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I 스튜디오 홈에 들어오면요, 이렇게 왼쪽 메뉴를 열어보시면 Stream Real-Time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하단에 비디오 버튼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식물 보여?
보기에 이 식물은 인도 고무나무인 것 같습니다. 잎사귀가 두껍고 튼튼해 보입니다.
이 고무나무는 어떻게 키워야 하나요?
인도 고무나무는 밝은 간접광에서 잘 자랍니다. 물은 흙이 말랐을 때 주어야 하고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잎을 자주 닦아주면 좋습니다.
지금 이 이파리만 왜 색이 다를까?
네, 그 이파리만 색이 다른 이유를 물어보셨네요. 그 이유는 잎이 늙어가면서 엽록소가 분해되어 붉은 색소인 안토시아닌이 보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앞에 있는 티셔츠 보여?
네, 검정색 티셔츠가 보입니다.
혹시 이 티셔츠의 소재를 알 수 있을까?
이 티셔츠의 소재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천의 질감을 볼 때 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소재가 면이라면 어떻게 세탁해야 해?
일반적으로 찬물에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조기 사용 시 수축될 수 있으니 자연 건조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세탁 시에는 비슷한 색상의 옷과 함께 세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내가 말하면 한국말로 대답해줘.
네, 알겠습니다. 한국어로 대답해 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있는 거 보여?
네, 화면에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당면, 버섯, 그리고 청경채가 놓여 있네요.
당면 아니고 숙주인데.
아, 숙주였군요. 죄송합니다. 숙주, 버섯, 그리고 청경채가 있네요.
혹시 이 재료들로 할 수 있는 요리가 있을까?
네, 숙주, 버섯, 청경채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몇 가지 있습니다. 잡채, 볶음 요리나 탕 종류에 넣을 수 있겠네요.
이 재료들의 효능을 알려줄래?
네, 물론이죠. 숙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K가 많아서 건강에 좋습니다. 버섯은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풍부하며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요.
자, 이렇게 눈 달린 AI, 자, multimodal 에이아이를 같이 살펴봤고요. 어떠신가요? 우리가 정말 상상만 하던 어떤 음성 비서처럼 이렇게 같은 걸 보면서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고 재밌기도 한데요. 이런 기능들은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